너의 과거생 힌트 3초 테스트. 행복한 브레인. 지금 눈을 가볍게 감고 마음을 잠시 고요하게 만들어 보세요. 3초 뒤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사실 우연처럼 보이지만 무의식의 오래된 패턴에서 올라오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준비되셨나요? 3, 2, 1. 가장 먼저 떠오른 장면을 떠올리고 그대로 붙잡아 보세요. 그 이미지가 지금의 나를 만든 과거생의 힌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무의식은 누적된 경험의 흔적을 압축해 상징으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논리로는 기억하지 못하지만 감각과 상징으로는 계속 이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빛나는 길을 떠올리고, 어떤 사람은 오래된 도시, 어떤 사람은 전쟁, 어떤 사람은 자연, 또 어떤 사람은 특정한 직업의 현장을 떠올립니다. 만약 당신에게 떠오른 이미지가 빛, 계단, 길, 하늘이라면 당신의 과거생은 탐색자, 순례자, 사상가에 가까웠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식을 따라 움직였고 의미와 진실을 끝까지 추적했던 영혼의 흐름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반대로 검은 방, 무거운 문, 복잡한 미로 같은 상징이 떠올랐다면 과거생의 자신은 억압 속에서도 돌파구를 찾았던 생존형 영혼 경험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현재도 복잡한 상황에서 해결책을 빠르게 찾고 위기 대응 능력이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사람의 얼굴, 특정한 국가, 문양, 옷, 건물, 자연 풍경이 떠올랐다면 당신의 무의식은 기억의 실루엣을 꺼내 보여준 것입니다. 아직 명확하게 말할 수 없지만 그 장면은 누적된 생애 중 하나의 결정적 순간을 암시합니다. 의미는 반복되는 감정 속에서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이유 없는 향수나 향기, 이유 없는 두려움, 특정 장소에 대한 강한 애착, 말도 안 되지만 설명할 수 있는 친숙함 같은 것들 말입니다. 과거생 힌트 테스트는 점을 보는 게 아니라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반복되는 감정, 패턴, 직관을 다시 꺼내어 보는 과정입니다. 지금 떠올린 이미지를 잊지 말고 기록해 두세요. 하루 뒤, 일주일 뒤에 다시 봤을 때 그 이미지는 점점 더 선명한 의미로 다가오며 당신이 이번 생에서 풀어야 할 과제를 은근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왜 하필 그 장면이 떠올랐을까? 이 질문 하나가 당신의 영혼이 간직한 오래된 여정을 다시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너의 과거생 힌트는 이미 드러났다. 이제 그 의미를 해석하는 일만 남았다. 너의 과거생 힌트 3초 테스트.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